새들 농원에서 산사과를 샀습니다. 보이시나요? 꿀이 아주 가득 꾹꾹 들어있네요. 잘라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안에도 이렇게 보이시죠? 우와, 진짜 단단하니 아삭아삭 새콤달콤 진짜 저희 아이가 잘 먹고 있습니다. 음, 보기만 해도 침이 꿀꺽 넘어가는 게 저희 아이는 사과 이분의 일을 먹고 제가 또 이분의 일을 먹는데 더 달라고 할 때도 참 많습니다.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또 주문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땡.